우리가 여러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누군가 발언을 하는데 내가 끼어들어서 어 그거 내가 아는데 하면서 그 말을 채워서 자기가 이어서 하는 거예요. 겪었던 일이 있으니까 자기 얘기를 더 하고 싶은 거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주위 사람들이 어 쟤 뭐야? 어 쟤 뭐야? 하면서 분위기가 이제 싸해집니다. 근데 본인은 몰라요. 입담이 좋은 분들이요, 아주 특별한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이번에 다룰 내용은 말만 하면 분위기 싸해지는 이유, 그리고 입담이 좋은 사람들이 말하는 방법, 마지막은 말할 때 지루하지 않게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누군가 여러 사람이 있으면 발언을 하는 사람이 있고 듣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누군가 발언을 하는데 내가 끼어들어서 어 그거 내가 아는데 하면서 그 말을 채워서 자기가 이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많이 알고 자기가 겪었던 일이 있으니까 자기 얘기를 더 하고 싶은 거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주위 사람들이 어 쟤 뭐야? 어 쟤 뭐야? 하면서 분위기가 이제 싸해집니다. 근데 본인은 몰라요. 왜냐면 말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사람일수록 주변에 대한 민감성이 떨어져요. 왜냐면 내가 말하고 싶고 내가 말할 내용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 나를 지금 표정이 어떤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똑같은 이야기인데도 약간 아우 노잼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주변에서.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무미건조하게 얘기하기 때문이에요. 변화 없이 일정하게 말하면 이 이야기가 재밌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입담 좋은 사람들은요, 우리가 입담, 입으로 뭔가 말을 재밌게 한다는 뜻인데 그 특징이 첫 번째는 비유를 잘합니다. 우리가 똑같은 말이 아니라 상대가 알 수 있는 것으로, 아는 것으로 빗대어서 말해서 굉장히 말을 재미있게 만들어요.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소통에 대한 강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운전에 굉장히 많이 비유를 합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요, 사고가 왜 많이 나는지 아십니까? 제가 젊은 시절 이십 대 때 교통방송을 진행을 했었는데 항상 차간 거리를 지키지 않아서 앞차하고 뒷차하고 부딪히는 이런 접촉사고가 꼭 발생을 합니다. 근데 사고가 왜 나느냐? 자꾸 더 가깝게 붙다 보니까 그 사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소통도요, 차간 거리 두는 것처럼요, 여러분 거리 두기가 필요합니다. 자, 제가 지금 그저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렇게 운전에 빗대서 말했고 차간 거리를 인간관계의 거리 두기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말을 더 이렇게 입담이 좋게 재밌게 하려면요, 비유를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비교와 대조로 견주어 말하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흔히 어디서 볼 수 있냐면요, 여러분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지금 책과삶 이 구독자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시죠? 아이티 크리에이터의 영상을 한번 보세요.
리뷰를 전문으로 하는 크리에이터들은요, 항상 그 제품에 대해서 그 전 모델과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점이 공통적으로 비슷한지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대조, 차이점, 이전 모델과 지금 모델이 어떤 게 다른지에 대해서 그 차이점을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교와 대조라는 거는 말을 재밌게 할 수 있는, 입담을 정말 높일 수 있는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듣는 사람이 어, 이 얘기하고 이거를 빗대서 서로 교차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계속 빠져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 어, 이거를 뭐하고 비교하지? 미리 생각하셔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입담이 좋은 분들이요, 아주 특별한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수사적 질문인데요. 이게 뭐냐면 내가 답은 아는데 질문하는 거예요. 저는 이걸 가짜 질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어떤 효과냐면 여러분에게 찾아온 기회를요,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시겠습니까? 야, 너한테 찾아온 기회를 놓칠 거야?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걸 수사적 질문이라고 합니다. 쉬운 표현으로는 가짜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하고 이야기할 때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막 있잖아요. 그럼 일방적으로 계속 쏟아내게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한테 묻는 거예요. 되묻는 거예요. 수사적 질문으로. 야, 그렇지 않냐? 그렇다라고 생각을 본인이 하면서 야, 그렇지 않냐? 이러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만 말하기보다는 중간중간 이 사람에게 수사적 질문을 던지게 되면은 훨씬 대화가 이렇게 입체적이고 더 입담이 좋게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저장단을 좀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 고저라는 건 높고 낮은 거, 장단은 길고 짧은 걸 말합니다. 특히 감정 표현할 때도 긍정적인 감정에서 톤이 올라가고 부정적이거나 안 좋을 때는 낮아지고, 이것도 이제 높낮이에 해당되는 거고요. 장단, 길이로서도 되게 고저장단을 좀 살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이거 진짜 싫어 이렇게 말하는 것과 이거 진짜 싫어, 자, 어떤 게 더 싫게 느껴지시나요? 두 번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짧게 말하는 것보다 음절을 길게 말했을 때 이게 또 말의 묘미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고저 장단을 살려주시면 좋습니다. 주변에서 야, 너 왜 이렇게 영혼 없이 말해? 너 에이아이야? 이런 얘기를 들으시는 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고유명사로 이야기를 하시면 좋아요. 보통 명사보다는 고유명사로 실감나게 하시면 훨씬 더 입담이 살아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어, 내 친구가 지하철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내 초등학교 동창 수연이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명사는 그냥 보편적으로 지칭하는 말이라면 고유 명사는 어떤 특정한 것을 지칭하고 유일한 대상을 지칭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상호명, 지명, 이름 이런 것들이 다 고유 명사예요. 그래서 내가 아, 나 지난주에 친구하고 같이 거기 산에 갔다 왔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라 나 지난주 오전에 여기 청계산에 갔다 왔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고유 명사는 특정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더 사실감을 줘요. 옛날 옛적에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먼 얘기 같죠? 근데 작년 십이월에 겨울에 있었던 일인데 이러면은 더 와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명사보다는 고유 명사로 실감나게 얘기를 하신다면 이야기가 더 재밌어지고 입담이 좋아집니다. 우리는 목소리만 나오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렇게 대본만 읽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요, 라디오 디제이가 그래요. 여러분 라디오 방송도 좋아하시죠? 라디오 방송 보면은 사연을 읽어주는 코너가 있습니다. 한때 펄투쇼라는 프로그램이 정말 엄청 인기 있었죠. 지금도 뭐 인기 어마무시하고요. 그때 그 김태균 씨가 남자지만 이 오키라는 캐릭터로 또 여자의 캐릭터로 사연을 읽어줄 때는 오키가 이러면서 톤을 올리고 그 여성에 맞는 목소리를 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목소리, 톤뿐만 아니라 행동, 이런 모든 몸짓, 표정 이런 것들을 그 상황에 맞춰서 내가 연기하듯이 따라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성우는 영어로 voice actor거든요. 목소리 연기자라는 뜻이에요. 성우분들은 목소리가 상당히 좋으시죠. 그런데 우리가요, 성우를 직접 만나나요? 아니죠. 영화나 드라마의 어떤 캐릭터의 영상을 보고 음성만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상은 이 실제 인물을 보는 거지만 성우의 목소리를 통해서 그 영상에 있는 인물이 더 입체적이고 살아나요. 근데 한 방송사에서 그 성우들이 녹음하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성우들이 자기가 목소리 연기하는 배우의 표정이나 행동을 다 따라하면서 하더라고요. 감정을 실어서 말한다는 거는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그걸 잘하려면 내가 그 감정을 느껴야 돼요. 내 감정 자체가 기쁨을 느끼고 슬픔을 느끼고 분노를 느끼기 때문에 그게 그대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발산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야, 걔 아직 안 왔어? 이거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야, 걔 아직 안 왔어? 어, 아직도 안 왔어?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조금 부정적이고 안 좋은 감정일 때는 톤을 낮춰주시고 하면서 이렇게 감정을 방법론적으로 내가 접근해서 연습해 볼 수가 있다. 입담이 좋은 사람들은요, 이야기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명보다는요, 서사의 힘이 큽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요새 저도 유튜브 많이 보고요. 다양한 채널들이 사실 방송에서 하던 프로그램들보다 지금 영향력이 큰 채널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특히 연예인들이 뭔가 주변 사람 게스트 초대해서 약간 대화하듯이 수다 떠는 듯한 컨셉의 채널이 꽤 많아졌죠. 잘 관찰해 보세요. 대부분 자기가 겪었던 경험 얘기를 합니다. 이야기를. 그래서 여러분이 입담이 좋으려면 이야기꾼이 되셔야 돼요. 나한테 있었던 일, 재밌었던 일, 그리고 흥미로웠던 일, 억울했던 일, 화났던 일, 황당했던 일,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내가 많이 갖고 있으면 그러면은 입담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말하는 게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요, 이런 공통적인 이야기를 해요. 제가 말할 거리가 없어요. 즉 이야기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야기가 많은 분들은 오히려 그거를 골라요. 뭐부터 얘기할까? 아, 이 자리에선 이 얘기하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그 자리에 맞는, 그 주제에 맞는, 그 상대에 맞는 이야기를 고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설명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서사, 스토리텔링으로 이야기를 하신다면 입담이 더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